남의 인생을 대신 살았던 사람들이 결국 자신의 모습을 찾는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 영화를 통해서 조금 더 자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에게. 감사합니다.
아, 김무열 씨 오늘 보도자료를 통째로 읽은 것 같아요. 너무 멋집니다. 예.
네, 좋은 리더의 덕목, 그냥 한 두 가지 단어로 얘기를 하면 공감 그리고 상식.
네.
그중에 공감이라는 게 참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리더보다는 리더를 따르는 사람들의 입장도 자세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소통을 할 수 있게 우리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만큼 참여할 수 있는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무튼 뭐 본인의 주장을 최대한 낮추고 상대방의 의견을 최대한 잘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저는 광해를 연기하면서 맡으면서 계속해서 느꼈던 것은 뭔가 사람과 사람과의 믿음을 계속해서 찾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에 있어서 뭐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광해는 우선 자기 자신도 믿지 못하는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긴 여정을 시작을 할 때 그렇게 시작을 해서 많은 백성들과 함께 고생을 하면서 자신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믿음을 많이 느끼게 되고 하면서 좀 리더로서 이렇게 백성들로 하여금 리더로서 성장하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
국민들이 그리고 민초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예, 리더가 필요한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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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, 네.
예.
리더를 따르는 사람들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큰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사람들 챙길 수 있는 마음. 배수빈 씨?
네, 제가 생각하는 리더의 상은 다양성을 인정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소통을 함께 많이 하면서 굉장히 합리적이고 바람직한 결론을 낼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정말 백성과 자신을 낮춰서 백성과 함께 하려는 그 마음이겠죠. 네, 그 말로만이 아니라 그건 또 행동으로 직접 위기가 있을 때 같이 함께하고 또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손을 잡아주고 또 어쩔 땐 같이 싸워주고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리더가 아닐까. 우리가 그런 리더가 없었기 때문에 몇 년간 되게 힘들고 마음이 많이 다쳤었었는데 이 영화가 모쪼록 그런 리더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좀 품게 하고 또 영화 개봉했을 때는 어떤 또 새로운 리더가 뭐 선정이 됐겠지만 그분들이 또 이 영화 속의 어떤 리더처럼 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아마 모두의 바람이 아닐까 싶은데.
거기에 임금은 이제 백성을 버리고 도망가고 아들에게 대신 나라를 맡기고 있었던 그런 상황, 어떤 리더십 실종된 상황에서 이 어린 세자가 또 이 대립군이라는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겪으면서 그 긴 여정 속에서 성장하고 새로운 리더로 성장해 나간다. 이러한 이야기가 정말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.
영화 대립군 파이팅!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감사합니다. 예.